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희인데요. 클래시로얄 할 거예요. 네, 한번 실버 상자부터 열어보자. 뭐 별거 안 나왔고요. 별거 안 나왔네요. 시작해봅시다. 음, 탕, 탕. 저쪽에 바바리안이 있어서 제가 너무 불리한데. 아, 발키리가 나와서 다 잘렸네요. 미니 페카로 몸빵을 좀 하면서 시간을 끌어보자. 저쪽이 확실히 저보다 많이 세요. 예, 어그로를 끌죠, 아처로. 아처가 베이비 드래곤한테는 체력방이 좀 돼요. 아, 헛방 날렸다. 오, 일구 누르고 있으면 이거 보실 수 있는 것도 아시죠? 칠십삼이니까, 어, 칠백이십육. 오케이, 미니 페카로 넣어주고, 파이어볼로 잘라주고, 이렇게 놔주면 타워가 하나는 잘리겠죠. 희망사항입니다, 좀. 타워 좀 잘려달라.
아, 제발. 아, 이거 제가 졌어요. 파볼이 안 나와. 아, 다행이다. 타워 두 개 안 잘린 게 진짜 다행이에요. 아, 아, 아깝다. 미니페카 지원해주고요. 저 이 클랜 나갈 거예요. 어머나. 비제이 아이언 드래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제가 캐플조스라는 클랜에 들어갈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또 업데이트가 됐죠. 볼러랑 얼음정령, 그리고 전설로는 통나무랑 나무꾼이 추가가 됐어요. 캐플 조스, 아, 주스가 아니라 주스였나? 네, 이 클랜에 들어갈 거예요. 네, 가입. 응, 고블린을, 창고블린을 좀 잘 키워보고 싶어요. 가입 인사하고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상자, 상자 여는 거. 네, 덱을 한번 재정비해보죠. 머스킷병을 넣는 게 좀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아처 대신 머스킷병을 넣고 한번 건물 덱으로 가볼까? 건물 덱 위주로? 이렇게 한번 가보죠. 훈련 캠프 가보죠. 에, 이 정도면 구, 팔. 짠, 짠. 박성훈 성훈님 어서오세요. 가, 반갑습니다. 야, 뚫어라, 뚫어라, 아싸! 시작하자마자 뚫었죠. 바바리안은 파이어볼로 자르고요. 기사 잘렸다. 어, 아레나 쓰리제? 아, 부럽다. 부럽, 부럽. 전 아레나 투인데.
오. 아, 저 아레나 투에서 아무리 벗어날라 해도 벗어나지지를 않아요. 꿀대 가세요, 혹시? 네, 해골군대가 좀 좋더라고요, 저한테는. 에이아이 주제, 파이어볼 진짜. 어, 저는 너무 힘들어요. 항상 아레나 투에서 항상 머시기 머시기 해야 된다는 게. 오. 역시 이런 애들 제거할 때는 역시 해골 군대가 짱이죠. 얘는 뭐니? 칠, 팔, 구. 머스켓병, 기사, 고블린, 삼 종 세트. 거기에 창고블린까지, 어, 창고블린까지 사 종 세트. 뿅, 팡. 다 잘랐죠? 아, 마녀가 있네요. 망. 잘랐죠? Oh my god. 아, 좀만 늦게 쓸걸. 마녀 오고 안 끌리게 조심해서 보냅니다. 자연스레 보내고. 여기 이걸 보내고. 빵, 빵. 어. 강경민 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일단 상점에서 뭘 사볼까요? 마녀 프린스 사고 싶다. 돈이 없어요. 제가 프린스가 없어갖고 맨날 사람들한테 지거든요. 어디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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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 업적은 뭐 할 게 없고 카드도 뭐 두 장 남았고. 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음, 이만 동이었습니다.